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원관리와 자립, 자립적인 노후 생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년기의 특성입니다. 노인의 신체적, 인지적 변화에 대해 살펴볼까요? 음, 노인은 노화로 인하여 시력, 청력 등이 기능이 저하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피부의 탄력성이 떨어져 주름이 생깁니다. 멜라닌 색소가 감소하여 머리카락도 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기능이라거나 근육이라거나 혈관이라거나 뼈, 치아 등의 기능도 굉장히 떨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성 지능인 지혜는 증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동성 지능은 감소하는 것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뇌세포가 감소하고 뇌 기능이 퇴화하여 음, 심해지면 치매로 발전하는 모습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노년기는 이제 평균 수명의 연장으로 제이의 인생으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잘 맞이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인 대비가 필요하다라는 어, 그런 문제의식이 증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노년기에 어, 준비해야 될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육체적인 변화, 경제적인 변화, 정서적인 변화에 대해서 대비해야 합니다. 일단은 육체적인 기능의 저하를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변화로 인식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적절한 운동이나 질병 예방을 통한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개인의 성향, 인지 능력에 적합한 경제적 활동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재취업을 위한 자기개발에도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가족에서 변화된 자신의 역할도 수용하고 가족원 간의 정서적 유대감으로 외로움도 극복해야 합니다. 또한 이웃, 친구, 지역사회 등의 사회적 관계망을 형성해 놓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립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어, 개인적 차원의 대처 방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정년으로 인한 퇴직은 자신의 존재감 상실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은퇴를 준비하는 마음의 마음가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은퇴 이후에는 일상의 대부분의 시간을 여가 시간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 여가 시간을 미리 어떻게 보낼 것인지도 어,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갑자기 놀자라고 한다고 해서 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것들의 문화생활을 하게 되면 어, 좀 더 기분 전환이 잘 되는지 자신의 욕구를 어, 파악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경제적인 준비, 준비입니다. 노년기에는 지속적인 의료비와 여가 활동을 위한 지출이 매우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경제적 준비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러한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재취업이라, 재취업이라거나 아니면 저축, 보험, 연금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일정한 소득을 유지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노후생활 자금 마련 방법은 다양합니다. 이 중에 한 가지가, 한 가지만 준비해야 되는 게 아니라 두세 가지 정도를 준비하는 게, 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가족적 차원의 대처 방안인데요. 은퇴 후에 사회적 교류가 감소하면서, 어, 노년기에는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그래서 가정에 있으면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부부관계가 어, 매우 중요해지고 서로를 부양하고 친밀감을 유지하는 관계로, 어, 형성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정서적으로 자녀나 손자녀와 교류하면서 유대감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노후는, 어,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요. 사회적 차원에서 어떤 식으로 소득을 보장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직접적으로 소득을 보장, 소득을 보장하는 제도가 있고 간접적으로 소득을 보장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국민연금 같은 것들, 공적부조, 사적 사회보장 체계가 있습니다. 어, 간접소득보장 제도는 단순하게 우리가 버스를 탈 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제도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로 우대 제도라거나 세제 감면 혜택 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보장입니다. 어, 국가가 나서서 시니어 클럽을 운영해 주거나 아니면 노인 일자리 사업을 추진해서 그들에게 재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의료보장입니다. 노인의 건강한 삶과 의료보장을 위해서 사회적인 지원 제도가 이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보험 제도라거나 의료급여제도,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주택보장입니다. 주택의 자금 할증 융자 제도와 세제 혜택, 주, 주거급여제도, 공공임대주택 정책 등 다양한 주택보장을 위한, 어, 혜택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그렇게 많은, 음, 혜택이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점차 발전하고 있고 이런 거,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게, 어, 긍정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노년기의 특징에 대해서 잘 살펴보셨나요? 노년기에는 노화가 일어난다고 해서 부정적인 생각만 갖고 계신 건 아닌가요? 요즘에는 새롭게 노인이 광고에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시기를 준비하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음 사례는 노인에 대한, 노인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직접 노인이 되어본 체험을 해서 노인을 위한 물건을 만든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노인 체험복을 어떻게 입을지도 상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 잘 숙지해 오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업 디자이너 패트리샤 무어는 노인을 위한 냉장고를 개발하자고 회사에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대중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그녀의 제안은 거절당했습니다. 그 후 그녀는 회사를 그만두고 직접 노인을 위한 디자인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공원 등에서 노인들의 모습을 관찰하고 설문조사도 했지만 실생활에서 노인들이 느끼는 불편함을 알기에는 뭔가 부족하다고 여겨졌습니다. 결국 패트리샤는 자신이 직접 노인이 되었습니다. 유명한 코미디쇼의 분장사를 찾아가 노인 분장을 부탁했습니다. 다리에 철제 보조기를 착용해서 노인처럼 걸었습니다. 특수 제작한 안경을 껴서 눈도 잘 안 보이게 했습니다. 그렇게 노인으로 분장한 이십육 세의 패트리샤는 삼 년 동안 팔십 대 노인으로 살았습니다. 패트리샤는 어떤 날은 귀부인으로, 어떤 날은 가난한 노숙인으로 미국과 캐나다의 백십육 개 도시를 돌아다니며 모든 것을 기록했습니다. 패트리샤는 삼 년간의 노인 경험을 기반으로 노인들의 불편함을 보완하는 디자인을 했습니다. 양손잡이용 가위와 칼, 물이 끓으면 소리가 나는 주전자, 저상버스, 휠체어를 타고도 탑승할 수 있는 경전철 등입니다. 노인들을 위해 직접 노인이 된 패트리샤 무어의 열정과 노력에 세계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